안녕하세요. 알파큐 창호 유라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화성 남양이고요. 저희 알파큐 창호를 시공받으신 고객님 집에 놀러와 있습니다. 이 집은 에이엘씨 구조로 만들어진 집이고요. 창문은 스물두 틀이 들어갔습니다. 저희 제품은 에이 이사공 에스 그리고 티티 그리고 픽스 창이 들어가 있고요. 특이한 점은 오각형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형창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유리 난간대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새로운 옵션 제품을 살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들어가 볼까요? 고객님은 저희 제품 중에서 ASA 제품을 선택을 하셨는데 외부 쪽에 보시면은 검정 색깔 플라스틱으로 이형 압출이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물결 무늬를 준 거는 아무래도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더 좋고 기스가 나도 잘 보이지 않게끔 내구성이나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제작된 제품입니다. 어, 저희 알파큐 제품 ASA 제품이고요. 이 하단부 보시면은 저희가 또 풍지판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해서 슬라이딩 창이기 때문에 너무 하단부에 붙어버리면 문이 안 열릴 수 있는 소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빈틈은 풍지판으로 마무리를 해서 기밀성을 잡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딱 이 안쪽에 먼지들이 유입이 되고 안에 얼만큼 유입이 안 되는지 그 기밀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알파큐 창은 레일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청소가 굉장히 용이하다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걸레는 없수 이제 물티슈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쓱 이렇게 닦아서 어, 청소하시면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사이사이에 있는 먼지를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이렇게 쓱 닦아주시면 청소가 굉장히 깨끗하게 편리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이제 먼지가 많은데요. 이런 식으로 한 번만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자, 청소가 굉장히 편리하게 됩니다. 청소 끝! 지금 보시면은 빗물받이용 후레싱을 적용을 하셨거든요. 근데 전체 창을 적용을 하신 거는 아니고 지금 징크 후레싱을 하단부, 픽스창과 티티창은 하단부만 시공을 하셨고, 지금 상부 쪽에 이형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각형 모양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징크 후레싱을 돌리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징크 후레싱을 시공을 하시게 되시면 저렇게 건물 외관에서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미관적인 측면에서도 요즘 후레싱 작업을 많이 요구를 하십니다. 그래서 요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 자체가 지금 화이트이기 때문에 창문에 검정 색깔에 이제 포인트를 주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하면서 심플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요. 이 건물은 이 층 에이엘씨 구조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위쪽 상부 쪽에는 다락방 구조로 해서 건축 허가를 받으신 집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어, 티티창하고 이제 픽스창, 그다음에 이런 프로젝트 창 같은 경우에는 하단부만 어, 징크 후레싱을 돌리셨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슬라이딩 창 같은 경우에는 전체로 후레싱을 돌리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전체로 후레싱을 다 돌리지 않아도 칼라 자체가 검정색이기 때문에 통일감을 줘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보여지네요. 후레싱 작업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빗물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바로 벽을 타고 내려가게 되면은 벽에 이제 빗물 눈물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후레싱을 하시게 되시면 이쪽에서 빗물이 맺히면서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벽체에 이제 나중에 이제 오염이나 이런 부분들이 덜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하얀 색깔 벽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필수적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전원주택 단지다 보니까 어, 다른 외장 마감을 한 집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후레싱 작업을 하신 집도 있고 이제 아닌 집도 있는데, 벽돌 마감에서도 이제 작업을 하게 되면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 이제 외관에서 확실히 차이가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물구멍 캡이 이런 식으로 나가요. 이제 물구멍에 이제 구멍만 뚫리게 되면은 밤에 안쪽에서 불을 켜게 되면은 이 벌레들이 구멍을 따라서 벌레들이 유입이 되거든요. 근데 이 물구멍 캡을 씌워주면은 밖에서 봤을 때 구멍이 안 나 있어서 외관적으로도 깔끔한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벌레가 어, 바로 들어갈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덜 들어갈 수 있다는 점도 어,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그냥 집을 한번 투어하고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할게요. 같이 가보실까요? 들어오세요. 네. 내부 인테리어가 화이트 인테리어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지금 집에 강아지가 세 마리 있어서 다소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좀 양지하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저희 앞에 주방 쪽에 에이 이사공 에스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내부 쪽은 검정 색깔 어, wrapping을 하셔가지고 내부 인테리어 맞춤으로 해서 검정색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비대칭 창으로 하셨고요. 한쪽은 고정창, 그리고 오른쪽은 슬라이딩 창을 하셨는데 슬라이딩으로 창을 움직일 수 있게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먼지가 좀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외부 쪽에 아까 보셨다시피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바깥쪽에 이제 꽃가루와 먼지들이 지금 있는데요. 실내 쪽으로는 하나도 유입이 안 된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꽃가루들이 지금 전혀 들어와 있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만큼 알파큐 창호가 기밀성이 좋다는 거를 한 번 더 입증하는 그런 어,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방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이곳은 이제 일 층에 있는 어, 손님들이 왔을 때 쓰는 게스트룸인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에이 이사공 에스 제품을 사용을 하셨고요. 어, 화이트 톤의 이제 느낌이 낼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아, 바깥쪽에는 ASA 제품을 사용하셨고 내부 쪽에 wrapping을 따로 하지 않은 그냥 일반 화이트 제품입니다. 시공을 하시고 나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나사로 체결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커버 캡을 어, 넣어줬고요.
밖에 보시면은 바닥에 있는 흙먼지들이 보이실 거예요. 실내 쪽에는 전혀 유입이 되지 않거든요. 바깥쪽에 있는 어, 먼지들은 걸레를 사용해서 한 번만 쓱 닦아주시면은 청결 유지를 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 게스트룸이었고요. 네, 여기는 드레스룸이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픽스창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옷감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햇빛에 노출이 되다 보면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평소에는 블라인드를 치시고 생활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블라인드도 이제 블랙으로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칼라를 예쁘게 맞추셨는데요. 저희 알파큐 제품 중에 유리와 유리, 삼중 유리이기 때문에 유리와 유리 사이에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 사이 공간에 블라인드를 넣은 제품이 있어요. 유리 블라인드라고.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블라인드를 나중에 설치하지 않으셔도 그 유리만 저희 알파큐 창문만 설치하셔도 충분히 블라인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제품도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이 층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고객님 댁은 이렇게 화이트랑 우드톤 그리고 블랙을 섞어가지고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그런 집인데요. 와, 이 층에 올라오니까 탁 트인 view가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주는데요. 픽스와 이제 티티 제품을 같이 어, 설치를 받으셨습니다. 자, 티티창 한번 열어볼게요. 아, 티티창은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당기는 턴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손잡이를 상부 쪽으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틸트, 틸트 기능 두 가지의 역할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하드웨어는 사실 이 시스템 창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 이 프로파일만 저희가 직접 개발을 하고 하드웨어는 독일 지게니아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가 아무리 좋고 하더라도요, 사용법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은 창문이 금방 망가질 수가 있는데요. 손잡이가 아래로 내려와 있을 때는 완벽하게 잠기는 거, 그 다음에 구십 도로 꺾었을 때는 턴의 역할, 그리고 완전히 상부로 정확하게 젖혀 주셔야지 틸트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십 도로 정확하게 꺾어 주셔야지만 오래 에이에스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 애기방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건축 허가상 꼭 사용이 돼야 되는 창들이 있어요. 바로 소방관 진입창입니다. 이 지금 아기방 쪽에는 소방관이 불이 났을 때 진입할 수 있는 소방관 진입창을 설치해야 되는 설계를 하셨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소방관이 진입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시를 통해서 외부에서 어, 소방관이 유리창을 깨고 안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붙여서 소방관 진입창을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바로 유리 난간대인데요. 건축법상 이 층 이상에서는 난간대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서부터 천이백 이상을 띄워야 되는데요. 여기는 아무래도 아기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천이백보다는 조금 더 높게 해서 유리 난간대를 설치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철제 난간이 들어가다 보면 앞에서 봤을 때 view가 굉장히 안 좋고 답답하고 그리고 철장에 갇힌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투명하게 개방감을 줄 수 있는 유리 난간대를 원하시면 이런 식으로 옵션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유리는 강화 유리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어, 유리의 두께를 선택해서 이 유리가 견고한 거를 선택하는데 저희는 십 티, 십이 티 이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검정 색깔 물체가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세요. 어, 디자인을 예쁘게 하기 위함인가? 어, 그거는 아니고요. 어, 물론 마감재의 역할을 하는 거긴 하지만 이 마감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 때문에 만들었냐면요. 이건 바로 이름이 충격방지 스토퍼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창문을 열었을 때 반대편의 역으로 이제 창문이 가게 되잖아요. 이 창문과 창틀이 마주치다 보면 아이들이 손이 껴서 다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충격방지 스토퍼를 이용해서 사이 공간을 남겨두기 때문에 아이들이 손을 집어넣었을 때 이 손끼임이나 이런 것들이 방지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창문과 창틀이 부딪혔을 때 충격을 방지함으로 인해서 창틀의 훼손을 막는 역할도 합니다. 이렇게 아이방을 한번 살펴봤고요. 화장실, 어, 너무 이쁘다. 핑크핑크. 아, 너무 이뻐요. 제가 살고 싶어요, 지금. 제가 핑크색을 좀 좋아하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지금 너무 이쁘고 저, 저 수전도 지금 핑크색. 저 너무 이뻐요. 핑크 수전. 와, 이 핑크색이고 그다음에 여기도. 네. 어디 어디. 수건도 핑크예요. 요, 요런 디테일들이 지금 다 핑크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 여기 그 블라인드도 핑크로 색깔 다 맞추셨어요. 일체형으로. 블라인드 올려볼게요. 자, 화장실이 긴 창이기 때문에 하나의 일체형으로 환기를 시키기보다는 반으로 이제 나눠서 환기를 시키고 한쪽은 고정창을 하는 걸 저희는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티티창보다는 프로젝트 창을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인 즉슨 티티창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문을 열어야 하기 때문에 그 안쪽에 있는 공간들을 사용을 못 하시거든요. 하지만 피제이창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공간 제약 없이 밖으로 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편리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문을 여셨을 때는 롤방충망을 이런 식으로 내려주시면 되십니다. 내려주시고 얘를 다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시고 문은 이런 식으로 잠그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저희 알파큐는 단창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중창도 있습니다. 단지 이제 이중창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창이고, 단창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알파큐만 갖고 있는 독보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이중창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이중창 제품도 있습니다. 어, 고객님이 이제 이중창을 설치하신 이유는 이제 이 층으로 물건이 반입이 되기가 용이해야 되는데, 단창 같은 경우에는 들어서 끼우는 창이 아니다 보니까 떼었다 붙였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이 창짝이 다 들어서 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세탁실 공간을 지금 이중창, 일반 이중창 제품으로 설치를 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하부의 유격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들어서 끼우는 창 같은 경우에는 어, 창틀을 올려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상하부의 유격 공간이 좀 있습니다. 단지 일반 이중창하고 저희 이중창하고 차이가 뭐냐면, 저희 알파큐 이중창은 들어서 끼우는 제품이긴 하지만 상부 하단에서부터 레일의 높이가 다른 타사보다는 사실 높습니다. 그래서 맞물리는 게 조금 더 깊게 맞물릴 수 있다는 점, 어, 그거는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중창은 이런 식으로 두 번 열어야 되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삼 층 다락 공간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작업 공간도 있고요. 지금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집입니다. 다락 공간인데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레고들과 그리고 고객님이 작업하실 수 있는 작업실, 그리고 미싱실까지 해서 고객님 작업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형창, 어, 이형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와, 밖에서 봤을 때도 이 이형창이 굉장히 예뻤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보니까 역시나 예쁩니다. 이 오각형으로 해서 지붕의 높이와 각도를 맞춰가지고 창문을 이제 설치를 하셨는데요. 앞으로 view가 너무 통 튀어 있어서 정말 view가 아름답고 집이 한껏 더 어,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진짜 이거 선택 잘하셨네요. 진짜 예쁘네요. 근데 이 이형창이 사실은 제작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거든요. 근데 이걸 진짜 어렵고 사실 이형창이 가격이 조금 비싸요. 비싼데도 고객님이 선택을 하셔서 만족도가 훨씬 더 높으시니까 어, 이런 느낌을 한번 살펴보시고 나중에 추후에라도 고객님이 선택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오늘 알파큐 창호를 시공받으신 고객님 집들이를 함께 해보았는데요. 굉장히 집이 깨끗하고 어, 아름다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희 알파큐 창호와 함께 어우러져 있으니까 더 빛나 보이는 그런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알파큐 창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